From South Korea, number 43, give it up for Yu Sung.
와! 와! 아, 다르다. 다르다. 어우, 야. 아. 어우.
네, 아시안 챔피언십에 나와 있는 TF 이준호입니다. Men's physique 부문에서 우승을 한 이윤성 선수 먼저 정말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싶어요.
네. 아, 힘들었습니다, 진짜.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면서 마무리죠.
네.
네, 어떤 생각이신지 좀.
진짜 이 대회가 사실 메인 대회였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이 메인 대회에서만큼은 아, 진짜 꼭 좋은 성적 얻고 싶다. 네, 그랬는데 아, 진짜 바람대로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올림피아 때부터 계속 시합을 보고 있는데 와, 이 모습으로 올림피아를 나갔으면 하는 아쉬움이 제 개인적으로 들었지만 네, 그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즌을 그렇게 저도 이렇게 한번 쭉 생각을 해보면 제가 조금 더 다이어트를 길게, 그리고 어찌 보면 제가 생각했던 기준보다 조금 더 엄격하게, 네, 그걸 하면은 몸이 더 훨씬 이렇게 잘 나올 수 있구나를 한번 또 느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네, 다른 이제 경쟁자들한테 미안한데 아, 이게 너무 뻔해 보이는, 심지어 top 4에서 저희들이 속지도 않았어요.
네.
<laughs> 너무 속지도 않을 정도로 이게 클래스의 차이를 다른 선수들에겐 미안하지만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나 다음 플랜이 있을까요? 물론 아직은 이제 막 이제 시즌을 마무리했지만.
네, 일단 내년에 이제 대회들이 뭐 언제 어떤 대회들이 열리는지 아직 제가 확인을 안 해봐서 아마도 그래도 조금 쉬고 중하반기쯤 네, 계획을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오, 이윤성 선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제 일처럼 기뻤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